Goddamn. Goddamn 비난하다고. Contemn은 경멸하다예요. 경멸하는 거하고 비난하다하고 좀 비슷할 수 있잖아, 그치? 우리 비난하다 뭐 하면은 뭐가 생각납니까? 비난하다부터 한번 가봅시다. Decry가 생각나야죠. Decry. 아래로 내려다 보니까 그 사람은 밑에 있겠네요. 그리고 이 새끼 똑바로 안 해 하고 소리치네요. 그러면 얘랑 비슷한 단어 중에 descry는 뭐예요? Descry. 그러니까 그냥 막연하게 외우면 항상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야. 현우야. Descry. 근데 어휘어법 시간에 열심히 잘 들으면 잊어버릴 일이 없잖아. 주어 몇 번을 했는데 얘가 뭡니까?
열심히 들어도.
Search죠. 찾다예요. Descry. 아, 신발다 dis! 이거 33 아니야? 하면서 소리치는 거예요. 그래서 찾다인데 뉘앙스는 있어요? 멀리 있는 것. 그죠? 먼 것을 보면 어렴풋이 그런 것 같다라고 분간하는 거죠. 그죠? 다음에 비난하다 또 뭐가 있을까? Derogate가 있죠. 야, 뒤로 가. 문 밖으로 나가. 비난하는 거잖아. 그죠? 다음에 denigrate가 있죠. 얘의 명사형이 denigration이고요. 비난이죠. Denigration. 명예훼손이란 얘가 뭐라고 할까? 더럽히기. 명예훼손. Libel. 그쵸? 얘는 문서로 비방하는 거잖아요. Slander는 말로 비방하는 거고, 선생님 술 냄새 난다 하면서 말로 비방하는 거고요. Slender는 날씬함이고, 날씬함. 얘는 말로 비방하는 거예요. 말로 비방하다. 얘는 뭐로 비방하는 거예요? 글로 비방하다죠. 글로 비방하는 거니까 우리가 명예훼손을 시켰어요. 그럼 글이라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글로 비방하다, 더럽히다. 자, 그러면 denigrate도 비방하다인데 외우기 어렵겠죠. 야!
너는 great, 그렇게 위대한 사람을, 그쵸? great, 훌륭한 사람을 비난해도 되니? 됐어요. 얘가 negate가 무슨 뜻일까요? Negate. 그렇죠. 부정, 그러니까 거절하고 부인하는 거예요. 1번 부인하다. Denigate, 부인하다. 며칠 전에 이 단어 외우는 거 내가 본 것 같은데. 형용사로 쓰이면 부정적인, 부정적인, 부정적인. 그래서 negative예요. Negative. 여기서 나온 거죠. Negate에서 나온 거예요. Denigrate는. Naysay는 뭡니까 그러면? Naysay. 얘가 부인하다, 거절하다. 부인하다, 거절하다. 그럼 naysay 동의어가 뭐겠어요? Deny죠. Deny. 자, 잘 정리해 놓고. 자, claim은 cry예요. 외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래를 보고 외치는 거예요. 뭔가 보고 연설하는 거네요. 연설하다죠. 연설을 하는데 크게 소리치니까 열변을 토하다죠. Declaim은 열변을 토하다. 연설하다. 아래를 보고 하는 거니까 뭐 낭독하다 이런 것도 괜찮은 거예요. 그러면 declaim against는 무엇에 반대해서 열변을 토하는 거잖아. 거기에 반대하면서 열변을 토하는 거니까 이게 비난하다죠. 무엇 무엇을 비난하다. Declaim against까지 붙으면, 그쵸? 어디 어디에 항의하는 거예요. 무엇에 반대한다고 열변을 토하는 거니까 어디 어디에 항의하다죠. 그러니까 protest 되는 거예요. 항의하는 거. 그러면 disclaim은 뭡니까? 소리치고 안 하겠다고 소리치고 멀어지는, 이렇게 딱 멀어지는 느낌이죠. 그래서 부인하다, 포기하다예요. 부인하다, 포기하다. Disclaim. 부인하다, 포기하다. 안 하겠다고 소리쳐 쳐버리는 거야. 많이 나오는 게 해석에서 많이 나오는 게 reclaim이죠.
다시 달라고 소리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찾다죠. 되찾다, 회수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Reclaim은 반환을 요구하는 거예요. 반환을 요구하다. 뭐 이렇게 해서 반환을 요구하다. 아직 안 끝났어요? 이 reclaim이 독해에서 너무 많이 나오는데 1번 뜻만큼 2번 뜻도 많이 나와요. 개척하다입니다. 별표. Reclaim, 개척하다. 진짜 됐어요. 가자. 자, 그러면 비난하다 이거 contemn은 경멸하다입니다. Despise. Despise 같은 경우는 그냥 경멸하는데 그냥 얕보는 쪽에 가까워요. Contemn은 매우 경멸하는 거예요. 얘보다는 뉘앙스가 좀 작습니다. Despise는요. 얕보다 하면은 little하게 보는 거죠. Belittle. 그쵸? PTLE. 그쵸? 뭐 disparage 뭐 이런 것들이 있었죠. Look down on, 아래로 보는 거잖아요. Disdain 또 나왔네요. Disdain, 규정하다, 정하다, 지시를 내리다. Disdain, 규정, 뭐 이거 경멸하다인데 뉘앙스가 뭐지? 그렇지, 미안해. Ordain, 규정하다, 정하다, 지시를 내리다. Ordain께서 지시를 내리고 ordain이 되거라 하고 정하고 그러는 거죠. 그럼 disdain은요, dein이 아니라고 경멸하는 거예요. Disdainful, contemptible, scornful. 한 번 더 쓰자. Disdainful, contemptible, scornful. 전부 다 경멸적인이란 뜻이죠. 뭐 요거 여기에서 pre를 써서 ordain 요렇게 쓰면 뭘까요?
Ordain이 규정하다, 정하다. ed가 붙었으니까 규정되어진이죠. 정해진이죠. PP잖아. 요까지는. 그쵸? 명령 내려진 거잖아. 정해진 거잖아. 지시 내려진 거잖아. 규정 내려진 거잖아. 언제? 미리. 미리 정해진이죠. 이것도 해석할 때 잘 나옵니다. 미리 정해진. Pull out. 그쵸? 야, 저기 잔디밭에 들어가지 마세요 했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잖아요. 그죠? 비웃고. 그러면은 경비 아저씨가 뭐라 그래? Pull에서 out, 나와 그러죠. Pull out. 자, 파생어. 그렇죠? 시험 문제는 얘예요. IDLE가 붙으면 수동이고요. OUS가 붙으면 능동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2번은 주어가 경멸을 받는 거예요. 3번은 주어가 남을 경멸하는 거죠. 예문이 나와 있네요. 예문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그의 경멸스러운 행동이죠. 그쵸? 그의 경멸스러운 행동이라는 얘기는 뭐냐 하면 그 행동이 수동으로 경멸을 받는 거죠. 그녀는 경멸스러웠다. 누가 경멸을 받는 거야? 그녀가 받는 거죠. 그런데 그녀는 누군가를 경멸하다. 능동이니까 그녀가 누구를 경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문법 문제에서 밑줄이 꺼져 있으면 반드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자, 다음. 텍스트가 책이죠. 옛날에 책은 어떻게 엮었어요? 바느질로, 실로, 바느질로 해서 엮었잖아요. 그쵸? 바느질해서 책을 짰어요. 그래서 text, textile이 직물의라는 뜻이야. 직물의. <gasps> Pretext. Pretext. 시간 해야 돼요. 너무 중요해서 변명. 변명합시다. Subterfuge. Sub이 붙으면 아래죠. 터는 땅이에요. 우리가 터라 그러잖아. 땅. 그러면 fuge는 뭐야? Refuge죠.
Refuge. 지. 하늘천 땅 지. 됐죠? Refuge. 피난지잖아. 피난지. 피난지. 하늘 위에서 숨어요? 아니면 하늘천 땅 지에서 숨어요?
땅.
그렇죠. 그러면 땅 아래라도 숨고 싶은 거예요. 피난지에 숨는 거니까. 우리가 창피하면 뭐라 그래? 땅 아래라도 숨고 싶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이게 뭐야? 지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죠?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 상황이면. 땅 아래라도 들어가고 지구멍이라도 찾아야 돼. 그럼 지구멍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아니면 변명을 늘어놓고 핑계를 늘어놓을 거예요? 핑계를 늘어놔야겠죠. Subterfuge. Tergiversation. 두 번째. Ter는 땅이에요. 땅. 땅을 주는 사람이죠. 왜? Satisfaction. 아, satisfy. Satiate가 뭡니까? 만족시키다죠. 너무 만족시키다죠. 그래서 물리게 하다죠. 질리게 하고 물리게 하다예요. 그러면 insatiable이 뭡니까? 만족이 되어질 수 없는 이잖아. 뭘 해도 만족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탐욕스러운이죠. 탐욕스러운, insatiable. 아무튼 만족에서 나온 거예요. SAT는요. SAT는. 자, 그럼 봅시다. 내가 원래는 하나님, 기독교를 다녔어요. 그쵸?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한테 뭘 주죠? 땅을 줘요. 잘 보이려고. 아, 근데 하나님이 나의 죄를 너무나 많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옮깁니다. 불교에 가서, 그쵸? 부처님한테 또 땅을 바치는 거예요. 그죠? 이때, 이때, 저때 계속 틀리죠. 그죠? 그게 뭐예요? 변명을 늘어놓는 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는 변명이라는 뜻이 있고요. 두 번째, 변절이라는 뜻이 있어요. 변절했죠? 하나님한테서 부처님으로. 변절. 그래서 tergiversation도 중요한 단어고요. 세 번째, cop out. 자, cop이 뭡니까? 경찰이죠. 경찰이 딱 와서 잡았어요. 동희가, 새끼 이리 와봐. 경찰서 가서 우리 그래요. 그럼 뭐라고 얘기해? 경찰서 따라갈 거예요? 그 경찰한테서 빠져나오려고 변명을 늘어놓을 거예요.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경찰한테 잡히면 경찰한테서 빠져나오려고 변명을 늘어놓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그게 cop out이죠.
네 번째, stalking horse. 스토킹이 뭡니까? 따라다니는 거죠. 그쵸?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스토킹한다 그러잖아. 따라다닙니다. 그죠? 따라다니는 말이래요. 자, 경마를 합니다. 자, 1번 마. 말 같아요? 그럼 여기에 2번 마가 따라가죠. 얘가 번호가 1번이고요. 얘가 2번이에요. 원래 뒤를 막 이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위장을 하고. 그래서 위장이라는 뜻이 있어요. 위장, 위장. 자, 위장을 하고 막 따라갑니다. 2번 마가. 근데 나는 2번 마에다가 100만 원을 걸었어요. 훈련이 잘 됐거든요. 그럼 이 새끼가 계속 따라가다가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힘도 좋고. 근데 이 새끼가 계속 따라만 가는 거예요. 스토킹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돈을 다 잃었어요. 그럼 이거 승부조작 아니냐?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승부조작 아니냐? 그러면은 여기 이제 기수가 아니다. 나는 최선을 다했다. 그런데 마지막 순간에 얘가 똥을 쌌다. 그러면 변명을 늘어놓는 거예요. 변명이죠. 변명. 됐습니다. 자, 변명까지 했고요. 뭐 하다가 이걸 했습니까? 아, 구실 핑계. 그래. Pretext. 여러분들 미리 문자 주는 거죠? 그죠? 엄마한테 미리 문자 주죠. 엄마 오늘 어휘 재시험 봐야 돼서 새벽 3시쯤 들어갈 것 같아라고 미리 문자 주잖아요. 그게 뭐예요? 구실 핑계죠. 실질적으로는 벌써 끝났어요. 그래서 3시까지 PC방 가서 놀다 갑니다. 저 미리 문자를 주고. 자, 좀 내려줄까? 아니죠. Contact 해야죠. 전후관계, 문맥. 문맥이 뭡니까? 라인인데요. 라인이죠.